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박정대입니다. 저는 시에라리온에서 사역하고 있고요. GMS 저희 합동 측 GMS 선교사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제가 잠깐 시에라리온이 어떤 나라인지 또 아이들 중심으로 잠깐 간략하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에라리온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아마 시에라리온이라는 이름을 처음 들으실 분도 계실 거고요. 저도 뭐 가기 전까지는 잘 몰랐으니까요. 그래서 시에라리온은 서부 아프리카에 위치해 있고요. 서부 아프리카에 속하고 기니, 뭐 말리, 그다음에 이렇게 라이베리아 이런 그 위치해 있는 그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시에라리온이 저기 이렇게 아프리카 지도로 하면 머리 이렇게 뒤통수 튀어나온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시에라리온을 잠깐 살펴보면요. 인구는 한 600만 정도 되고요. 이제 15세 미만이 45%, 거의 뭐 산아 제한 없고 이슬람 무슬림들이 일부 다처제로 그래서 아이들이 주로 많습니다. 우리 한국은 아이들이 점점점 줄어들고 주일학교도 없어지는 추세인데 거기는 이제 15세 미만이 45% 정도 됩니다. 그리고 크기는 면적은 남한보다 조금 작고요. 그리고 이제 독립을 1961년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 공식 언어는 영어고요. 그다음에 이제 일상으로 통용되는, 일상으로 쓰는 언어는 영어를 약간 변경한 크리오라고 하는 언어입니다. 그리고 이제 GNP를 보면 331불, 우리나라하고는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죠. 그래서 인구의 한 70%가 가난해요. 물론 아주 잘 사는 부유층도 있어요. 그런데 이 중간층이 없는, 그래서 빈부차가 굉장히 심한, 대체적으로 70%, 대체적으로 가난한 나라입니다. 세계 빈민국 국가 중 하나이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 1991년부터 2002년까지 약 11년간 내전이 있었어요. 거기에 다이아몬드 광산이 있는데 그 다이아몬드 광산을 광산 소유권을 주장하는 이제 정부군과 비정부군 사이에 이제 그렇게 이제 내전이 11년간 있어서 5만 명이 사망하고 200만 명이 실종하고 또 사람들은 아주 잔인한 방법으로 살해가 되고 아이들도 어린 아이들이 착출되어서 소년병으로 아이들에게 마약을 먹이고 총을 들게 해서 그 정부군을 살해하게 하는, 그래서 지금도 그 아이들 그 이제 세월이 이제 지나서 그런 이제 그 트라우마 그런 것들을 이제 치유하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당시 무자비하게 그 살해됐기 때문에 다리나 팔이나 이런 데 잘린 그런 이제 장애 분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대부분의 그런 인프라 구조, 뭐 교통, 통신, 교육 시스템이 붕괴됐고요.
그리고 이제 전쟁 전에는 200여 명의 이제 서구 선교사들이 한 200년 동안 거기에 선교 역사가 한 200년 정도 됩니다. 그래서 200년 동안 활동했지만 이제 전쟁 때 그 서구 단체들이, 선교 단체들이 활동을 중지하고 대부분 그 현지 리더십에 이양을 하고 떠나서 지금은 더 서구 선교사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갑작스런 이양으로 인해서 아직 현지 그 리더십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갑작스런 전쟁으로 이게 이양을 하고 떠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부작용이 좀 많이 있고 아직 잘 이렇게 견고하게 교회들이 서지 못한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 사람들 평균 수명은 영유아 사망률이 높아서, 그러니까 이제 영양이라든지 이런 환경들, 또 태아 때 아니면은 이제 영유아 때 아이들이 말라리아를 걸려서 사망률이 높은데 이제 평균 수명이 한 47세 정도. 그래서 요 나이는 예수님 당시에 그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성인 문맹률이 한 66% 정도, 내전 때문에 배우지 못하고 또 가난하여서 배우지 못하는 이런 악순환 속에서 저 문맹률로 인해서 그 복음의 진도가 나아가는 게 좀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거기 종교 분포도를 보면 한 60%가 한 이슬람 정도, 지금 한 70% 정도 됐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30%가 토속 종교고, 그리고 이제 카톨릭을 포함해서 한 10%가 이제 기독교로 이렇게 대략 시에라리온이 이런 나라입니다. 네, 거기 이제 저희 집 근처예요. 여기서 조금만 가면 이제 제가 살고 있는 집이 있는데, 여긴 대체적으로 뭐 이렇게 아스팔트 메인 도로 외에는 조금만 옆으로 들어가면 다 이렇게 시골 같은 오지 같은 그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아이가 이제 염소 끌고 가는 모습을 찍어봤는데, 거기는 염소도 이렇게 뭐 비싸기도 하지만 또 키울 수 없는 게 일단 우기철이 한 5월부터 한 12월 중순까지 이렇게 굉장히 길고 또 비가 굉장히 많이 와서 그 염소를 보관할 그런 어떤 우리를 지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없어서도 염소를 키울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거기 이슬람의 이제 모습인데요. 모스크, 이슬람이 아까 60에서 70%라고 그랬죠. 그래서 시내에 있는 모스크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런 뭐 이렇게 시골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그런 작은 그 지역들은 그냥 이렇게 집 모양으로 해서 거기에서 모스크로 정해서 사람들이 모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집 주위에 있는 그 모스크 사원에서 그 저녁에 제가 이렇게 이제 잠깐 이렇게 나갈 일이 있을 때 찍은 건데 뭐 웅성웅성웅성 소리가 들려서 보니까 이제 이맘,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자면 목사님 정도 되는 그 이슬람 지도자가 어린 아이들, 초등학생 아이들을 모아서 불도 없는 그 모스크에서 후레쉬를 켜고 지금 코란을 익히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로 말하자면 제자훈련이라고나 할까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저렇게 철저하게 코란으로 무장을 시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은 이제 이 이맘이 나무판을 주문을 해서 나무판에 지금 저 숯을 사용해서 잉크로 이렇게 코란을, 아라비아어로 코란을 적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슬람 무슬림들은 아랍어가 신성한 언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렇게 이제 적어서 이렇게 말리고요. 그리고 이제 저기 이제 그 코란 선생이 아이들 방과 후에 모아서 그 써놓은 저런 그 판을, 코란 판을 저렇게 아이들이 읽고 코란을 공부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아침에 제가 발견한 그 모습인데요. 저 꼬맹이가, 저 꼬마가 저기 지금 이 나무 이파리들 보이시죠? 저걸로 물을 부어서 이렇게 닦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다시 닦고 저거를 이제 재활용하는 거죠. 그래서 계속 이맘은 낮에 이제 코란을 적어놓고 아이들은 또 방과 후에 코란을 배웁니다. 제가 이제 개척했던 그 지역에서 개척했던 마칼 지역의 이제 교회에 어린이 주일학교 지금 예배 드리는 그런 지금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주일에는 이게 지금 교육관인데, 그래서 주일에는 주일학교 아이들 예배 장소로 사용하고 주중에는 아이들 그 이제 유치원으로, 제가 사역하고 있는 지역이 이제 이슬람 지역인데 그 이제 아이들 유치원으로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저기 이제 현지 사역자가 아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요. 그러니까 아이들 채플 예배를 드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영어 산수 그렇게 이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게 다 지금 무슬림 부모, 무슬림 가정에서 지금 보내진 아이들이에요. 지금 이 아이들은 마칼 교회, 제가 개척했던 그 마칼 교회 주일학교 중고등부 아이들인데, 지금 저 아이들은 부모들이 이슬람 학교, 회교 학교, 초등학교와 중고등학교에 지금 다니고 있는 아이들인데, 이슬람 학교는, 이슬람은 금요일이 말하자면 우리로 말하자면 주일이고, 그러니까 일요일도 그들은 이제 학교를 보냅니다. 그래서 거기 그 여자 아이들은 거기에서 이렇게 히잡을 쓰게 하고, 우리 미션 스쿨에서 채플 매일 그 학과 그 과정 중에 예배를 드리듯이 저기는 코란을 배우고 아랍어를 배우고, 그러니까 아이들을 철저히 무슬림 이슬람화 시키는 거죠. 그래서 저 아이들이 이제 주일에는 나오지 못하고 방학 때만 주일에 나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것은 이제 그 지역의 무슬림 부모들이 돈을 모아서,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돈을 모아서 저기 지금 남자 여기 선생님을, 아랍어 가르치는 선생님을 시내에서 불러다가 돈을 지급하고 사례를 지급하고 지금 유초등부 아이들에게 지금 코란을 가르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왜 코란을 가르치겠어요? 나는 아랍어를 가르치는데 코란을 읽게 하기 위해서. 예, 정말 철저하죠. 우리와 비교하면 우리가 얼마나 어릴 때부터 아이들을 성경으로 무장시켜야 되는가를 도전을 받습니다. 네, 이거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로마서 1장 16절. 오직 복음만이 능력이라고 하는 것, 그들 안에 복음이 들어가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참으로 설 수 없는 그런 자들이죠. 이거는 이제 네네. 네, 그래서 제가 대략 이렇게 한번 저기 해봤고요. 아이들 중심으로 이렇게 해봤고, 지금 아이들이 이렇게 어릴 때부터 성경으로 이렇게 가르침 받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작은 입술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기뻐하실까. 참 그 북한의 그 어린 아이들은 그 입술로 김정은, 김일성, 김정은을 찬양하잖아요. 하나님 대신에 그 어린 입술, 그 작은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함이 얼마나 복이 되는지요. 그래서 제가 곧바로 부모 교육에 대해서 제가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도사님으로부터 기왕 오는 김에 부모 교육에 대해서 같이 좀 나눠달라고 해서 제가 싱글인데 제가 뭐 이렇게 아이도 키워본 적도 없는 싱글이 한다는 게 참 어불성설 같지만, 우리 아이들을 키우면서 참 아이들과 씨름하고 있는 부모들에게 제가 이렇게 이론으로 한다는 게 어불성설 같지만 그래도 함께 나눌 부분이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이라고 믿고요. 우리 말씀을 잠깐 제가 읽어드릴게요. 잠언 22장 6절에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씀이죠. 그러나 정말 우리가 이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실천하고 있는지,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세월이 많이 지났을지라도 아이에게 그것이 떠나지 않는다는 거죠. 저는 오늘 제가 어떤 이론이라기보다도 그 감리교 창시자인 요한 웨슬레를 여러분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요한 웨슬레 어머니가 수잔나인데 그 수잔나의 교육 철학이 어떠했는지 나누면서 우리가 배울 부분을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 그 수잔나는 21년간 19명의 자녀를 낳고 그 19명 중에 11명의 자녀들이 일찍 사망하는 그런 아픔을 겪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어머니는, 수잔나는 아이들을 양육함에 있어서 그 철학이 있었다고 해요. 원칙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인간의 전적인 타락을 믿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이렇게 숲을 가다가 길을 잃은 호랑이 새끼를 만나게 됐어요. 근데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호랑이 새끼가. 그래서 너무 또 길을 잃었기 때문에, 엄마를 잃었기 때문에 안타깝기도 해서 귀여워서 집에 이제 데리고 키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집에 자기 이제 아들이, 어린 이제 아들이 어떻게 했는지 이제 이렇게 좀 상처가 나게 됐는데 그 이제 호랑이 새끼가 조금씩 이제 자라게 됐겠죠. 근데 그 호랑이 새끼가 피를 보고 그 자기 아이를 잡아먹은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말하나요? 호랑이 새끼가 보기에는 아무리 귀엽고 작고 예쁠지라도 귀여울지라도 호랑이에게는 호랑이에게 있는, 사자는 사자에게 있는 그 야성이 있다는 거죠. 그 호랑이가 가진 성정, 기질, 그 야성이 있다는 거죠. 제가 오늘 이렇게 아이들과 참 이렇게 보니까 정말 아이들이 귀엽고 예쁘고 참 이런 모습인데, 아이들이 이렇게 귀여운데 그러나 아이들 안에 인간의 전적인 타락인 죄성이 있다는 거죠. 타락한 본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웨슬레의 어머니 수잔나는 그 인간의 전적인 타락을 믿었어요. 아이들이 이 상태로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자람에 따라 아이들의 그 죄성도 점점 점점 커진다는 거죠. 마치 우리 안에 그 사자가, 그 작은 사자가 점점 커지듯이 아이들도 그 아이들의 그 타락한 본성, 그 죄성이 자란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의지를 그 거룩한 하나님의 의지에 굴복시켜야 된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인간의 이 타락한 의지는 이 모든 죄악의 온상이므로 어려서부터 인간의 의지대로 안 된다는 것을 아이들에게 어릴 때부터 가르쳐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수잔나는 절제를 아이들에게, 자기 자녀들에게 절제를 가르쳤습니다. 인간의 의지가, 그 타락한 의지가 굴복될 때만이 기독교 교육이 가능하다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저희들은 세상의 부모들과 다르게 여러분들은 기독교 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기독교 부모들입니다. 크리스찬 부모들입니다. 그리고 이 수잔나는 상벌에 대해서 분명히 가르쳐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아무리 작은 잘못이라도 분명하게 지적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찮은 선행이라도 아이가 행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 꼭 인정하고 거기에 합당한 보상을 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비록 이렇게 행하다가 결과가 좋지 못해도 원래 의도가 좋으면 칭찬에 인색하지 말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녀들의 고집을 꺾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의 이렇게 아이들이 귀엽고 예쁘지만 그 안에 있는 그 고집, 여러분들 아마 한 번쯤은 씨름해 보셨을 거예요. 자녀들에게 그냥 지나치게 친절하거나, 요즘은 이제 한둘만 낳고 이러니까 거의 이제 과잉 보호, 그래서 지나치게 친절하고 그들을 제멋대로 내버려 두는 부모는 사실상 잔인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모는 타파되어야 할 악습을 자녀들에게 가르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녀들을 제멋대로 내버려 두는 부모는 마귀의 일을 하는 사람이며 신앙을 무의미하게 하며 구원을 불가능하게 하고 자녀들의 영혼과 육신을 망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수잔나의 그 기독교 철학, 자녀 양육의 원칙이었어요. 그래서 자녀가 자신의 고집으로 부모를 꺾기 전에 자녀를 꺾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의 고집을 꺾지 못하면 자녀는 부모의 허락을 받기보다 자신의 고집, 자신의 생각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나요? 때로는 떼를 쓰거나, 그것도 안 되면 그냥 들어눕거나, 소리를 지르거나, 아니면은 무엇을 뒤집어 엎거나, 그래서 결국은 부모가 거기에 굴복되어져서 부모가 자녀를 이끌어야 되는데 오히려 부모들이 자녀들의 고집에 굴복당하고 이끌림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그 아이가 계속 그렇게 자신의 그 타락한 본성과 고집이 꺾이지 않은 채로 자라게 되면, 자라나게 됨에 따라 그의 고집과 그의 또 악함이 점점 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언뜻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라는 프로그램을 언젠가 한번 본 적이 있어요. 거기서 보면 정말 이런 귀여운 아이들이 얼마나 작은 괴물이더라고요. 괴물이고 나중에 이제 그 부모가 교육가의 그런 이제 지도를 받고 자녀를 이제 다른 방법으로 그 고집을 꺾기 위해서 다른 방법으로 하려니까 아이가 순응하지 않죠. 그래서 아이는 발악하게 되고 계속 자기가 원래 했던 고집대로 행하려고 하지만 부모가 견고함을 가지고 단호함을 가지고 부드러우면서도 단호함을 가지고 행할 때에 이제 자녀가 아, 이것이 잘못됐구나 하는 것을 이제 깨달으면서 부모의 말에 순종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순종보다 자기 생각을 앞세우는 자녀에게 순종이 자기 생각보다 앞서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순종을 가르쳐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부모들은 자녀들의 그 어린아이지만 자녀들의 고집을 볼 때 저건 아닌데 하고 때로는 말로 때로는 윽박지르기도 하지만 자녀가 계속 고집을 피울 때 속상해하고 그리고는 그냥 단념해버립니다. 그런 모습들을 제가 이렇게 보기도 하는데 이렇게 단념해버리는데 그럴 때 이제 자녀들은 더욱 이제 기고만장하게 되고 나중에는 정말 부모가 자녀들에게 끌려다니는 그러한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자녀에게 순종을 가르쳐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 미국의 그 Focus on the Family라고 하는 그 상담 그 저기의 창시자인 제임스 답슨 박사는 Love Must Be Tough, 사랑은 강인해야 한다는 책을 쓰셨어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 사랑이 무조건적인 용납과 잘못됨에도 불구하고 무조건적인 용납과 그런 어떤 것이 아니라 사랑한다면 강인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자녀를 사랑하십니까? 네, 사랑한다고 믿어요. 네, 사랑하신다면 자녀 양육에 있어서 정말 견고함으로, 단호함으로, 일관됨으로 그 강인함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자녀 교육의 대가이지 않습니까? 이 자녀 교육의 대가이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자녀 교육에 있어서 강인한지 한번 들어보실까요? 잠언 29장 15절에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내버려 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어미뿐만 아니라 부모라고 보아도 좋겠죠. 잠언 15장 32절에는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부모의 훈계를 받기 싫어하는 아이로 자라면 결국 자기가 세상의 왕이 되는, 그래서 부모도 꺾고 세상 다른 사람이 보이지 않는 그런 괴팍한 사람으로 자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영혼을 격이 여기느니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그래서 자녀가 아주 어릴 때부터 잘못했을 때 부모의 꾸지람을 잘 듣는 훈련을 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래요? 자녀는 자녀지만, 어린 자녀지만 자녀도 타락한 죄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사야 53장 13절에는 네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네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하나님의 교훈을 받는 자녀는 큰 평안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모에게 부모의 권위를 주셨어요. 위임을 했는데 부모들이 그 권위를 잘 사용하지 못하고 아이들에게 굴복당하고 나중에는 자녀가 그 아이들이 자라게 되면서 아이도 고통이요. 그 고통이 부모에게 그대로 돌아와서 부모도 고통인 경우들이 우리는 세상에서 보게 됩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부모는 성경적인 인간에 대한 성경적인 관점을 가지고 단호함으로 자녀를 양육해야 합니다. 그래서 부모가 한 팀이 되어야 돼요. 누가 이렇게 엄마가 자녀를 꾸지람을 할 때에 아빠가 자녀를 이렇게 역성 든다든지 그것은 나중에 해도 되는 것이고, 부모가 그 자리에서는 한 팀이 되어지 한 패가 되지 않으면 자녀는 그때 틈을 타서 또 이제 역성을 드는 아버지나 또 엄마 편에 서게 되고, 그럼 엄마나 아버지 혼내게 되는 엄마나 아버지는 자녀로부터 이제 왕따를 당하게 되고 무시를 당하게 되는 그런 경우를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이제 성화의 과정에 지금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이 과정 가운데 자녀가 어릴 때부터 그 타락한 본성, 그 고집이 하나님의 말씀과 부모의 그러한 그 단호함으로 꺾이지 않으면, 순종하는 법을 배우지 않으면, 자녀가 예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그의 평생의 과정에 성화가 얼마나 어렵겠는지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저와 여러분 우리 자신을 생각할 때도 그렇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러한 자녀는 그대로 자라게 되면 하나님 앞에 깨트려야 되어질 부분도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부모들이 단호하면서도 부드러우면서도 단호하게 자녀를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서 자녀의 고집을 꺾고 순종하는 자녀로 잘 키우는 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